연습을 하고 있는 야투. 자, 성질 급하네요. 청도 유재웅님의 현용, 예, 창녕 안말수님의 야투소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관중 여러분들이 정말 복받은 날입니다. 전국대회 예선 일 차전, 이 차전도 싱겁지만, 야, 오늘은 이 지금 추석 경기는 전국대회에서 십육 강에 진출한 그런 선수들의 경기력만큼이나 화끈하고 좀 익사이팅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두 선수에게 관중 여러분 힘찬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야투는 예, 신우성님이 예, 조교를 하고 있고, 예, 현용은 예, 유재웅님이 예, 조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마리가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소들도 이 물살은 별 필요 없어요. 예, 근육이 발달되어 있어야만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신우승 조련사님 상대 자기소 앞다리 넘어가면 안 되고, 예, 마치 막 전국대회 응원하듯이 몰두해서 합니다. 예, 간격 이 미터 꼭 띄워주시고요.
자, 오늘은 예, 경기 내용이 좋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역 장사, 예, 전국 장사는 이기면 또 내일 한 경기를 더 치러야 됩니다. 자, 왼쪽 뿔을 예, 흔드는 야투. 아, 뛰어들어가는 야투. 이 두 소가 나이도 한 일곱 살, 한창 힘쓸 나이죠. 이 소 나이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어린 소들은 강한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이 소는 사람으로 치면 이제 삼십 대 한 초반 정도 되는 그런 나이입니다. 자, 슬쩍 또 눈치 싸움을 하죠. 이 소들도 다 눈치 코치가 있습니다. 절대 무식한 게 아니에요. 자, 주인님께 예, 충성을 다하고 있는 두 소.
자, 우리 이봉식 해설위원이 관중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 나이가 일곱 살이면 사람 나이는 서른 살 정도 이렇게 된다 말씀을 드렸죠.
소와 사람의 나이의 상관관계는 정확한 어떤 어, 팩트는 없습니다만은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소가 세 살이면 사람 나이는 한 열다섯 살, 즉 소와 사람 나이의 관계는 다섯 살에 한 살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한 살에 다섯 살 정도로, 소 나이가 한 살에 사람 나이는 다섯 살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십 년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삼 점 오 살 정도로 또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의 나이가 열 살이면 사람 나이는 보통 저희가 오십 살에서 육십 세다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어, 상식으로 알아두시면서 경기를 관람하시면 훨씬 더 재미가 있을 겁니다.
자, 전에 그 운란소리라는 영화가 있었죠. 예. 거기 나오는 소가 마흔세 살, 예, 사십삼 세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사람 나이로는 한 백오십 세에서 이백 세 정도 되는 거죠.
예, 그 경북 봉화에서 그때 사육이 됐었죠.
그렇습니다.
자, 밀어보는, 예, 현용. 자, 이 우리 어르신들이 똑같으니까 싸워요. 이 소들도 거의 비슷하거나 같아야 힘겨루기를 합니다.
저희들도 점심 식사를 비빔밥으로 한 끼를 때웠습니다. 관중 여러분들 오늘 가족들하고 나오셨으니까 외식도 하시고 즐거운 추억도 많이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경기 이어갑니다. 현재 경기 소요 시간은 사 분 사십오 초 정도 지났습니다.
자, 이 두 마리도, 예, 시간을 좀 끌 듯 하는데요. 이 소 힘겨루기는 각본이 없습니다. 뭐 사람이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가 없어요. 뭐 어떤 사람은 뭐 오늘 소 힘겨루기 몇 시 돼서 마칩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 몇 시 돼서 마칠지 몰라요. 뭐 일 분 하는 경기도 있고 뭐 삼십 분 이상 하는 경기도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모릅니다. 이제 대충은 뭐 답이 나오죠. 예. 자, 밑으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 현용. 일단은 머리가 밑으로 들어가는 건 좋아요. 자, 불 끝으로 툭 집어넣은 현용. 자, 당겨가는 야투.
자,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소의 엄지표와 그리고 소의 자, 밀어붙이는 현용, 버티는 야투, 이럴 때는 관중 여러분 자동으로 박수가 필요합니다.
소들이 밀고 당겼을 때 그야말로 일진일퇴 공방전을 벌일 때는 자동으로 관중님들의 응원과 그리고 박수 소리가 자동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소 힘겨루기 소들에 대한 예의입니다. 기본적인 예의. 왜냐? 여러분들 입장료를 저희가 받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함성과 박수로서 보답해 주시면은 입장료를 대신해서 충분한 역할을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좋습니다. 지금 함성까지 같이 지르신 분들은 앞으로 삼십 년 동안 무슨 일이든지 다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자, 제가 지금 이제 잠시 여러분께 에, 에, 이 해설을 좀 해드렸었는데, 엉치뼈와 그 다음에 등뼈 그 사이에 지금 볼록볼록하면서 호흡을 쉬죠. 배라고 그러죠. 배. 이거를 허구레라고 그럽니다. 허구레. 그래서 그쪽이 움푹 지고 빨리 호흡이 빨리 오고 소들이, 에, 호흡이 거친 소들은 배가 펄럭펄럭거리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경기를 관람하시면서 소들의 눈빛을 한번 잘 보십시오. 예, 눈빛을 보면은 아, 대충 어느 소가 좀 더 유리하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들 경기를 관람하다 보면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소들의 눈빛, 그렇죠? 그 다음에 배 쪽, 허구레 쪽에 호흡이 어느 정도 왔는가, 그리고 체형의 변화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죠. 침을 흘리고 수도꼭지가 털리고 혀를 내는 상황들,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은 아, 아무래도 저 소가 좀 더 지쳐있구나 이렇게 보시면서 관람을 하시면 훨씬 더 어, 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중계하시죠.
예, 소는 뭐 특별히 그 종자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어릴 때 이제 기질을 보고 예, 발굴을 하는데요. 이제 뭐 공통점은 있습니다. 뿔과 뿔 사이는 좀 좁아야 되고, 예, 눈은 작아야 되고, 귀도 작아야 되고, 꼬리는 가늘면서 길어야 되고, 몸매도 좀 길어야 되고, 예, 그 정도면 뭐 흰개구리 소로서 예, 자격이 있습니다. 단 첫째 또 둘째, 잘 먹어야 됩니다. 입이 짧은 소는 별 재미없어요. 뭐 번식우도 그렇고 비육우도 그렇고 흰개구리 소도 그렇고 잘 먹어야 됩니다. 제대로 안 먹는 소는 이 흰개구리도 좀 들쭉날쭉합니다.
자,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의 뿔 끝을 한번 보시죠, 관중 여러분. 위에서 보니까 엄청 날카롭게 생겼죠. 소의 뿔 끝은 지름이 십 밀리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가 돼야 됩니다. 소의 과학적인 방법으로 소의 뿔 끝이 일 센티미터가 정도면 상대방의 몸에 꼽히지 않는다.
절로 가, 절로 가.
큰 부상을 입지 않는다.
절로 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경기장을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기 때문에 소 뿔끝이 날카로워 보여도 가까이 가서 보면은 소 뿔끝은 지름이 일 센티미터라는 것을, 그게 저희 대회 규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상식적으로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지금 서울, 경기, 인천, 뭐 전국 방방곡곡에서 어, 의령군의 고향을 두신 분들이 이제 오늘 오셨을 텐데, 앞으로 저희가 이제 대도시로 진출하고, 즉 지금은 열한 개 지역에서만 이 민속 경기를 허가 이렇게 해서 경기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경상남북도에 여덟 곳, 그리고 에, 전라북도에 두 곳, 그리고 충청북도에 한 곳, 이렇게 해서 열한 군데에서 저희가 에, 전국 민속 소 힘겨루기 대회를 매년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이제 울산이나 경기도 쪽이나 인천 쪽 이런 데에서도 민속대회를 해달라고 참 저희한테 많은 문의가 들어오는데, 농림부에서 허가받은 지역만 대회를 할 수 있다는 것, 즉 전국에서 열한 개 시군 지역 외에는 경기를 할 수 없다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가수, 가슴 내일, 내일 올인. 왜냐면 추석 당일날은 또 그 성모 고사 지내고 하는 사람 많으니까.
예, 두 소 만난 시간 십 분 삼십 초 지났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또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예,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수 주신 분들은 예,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 두 소가 중앙자리를 딱 차지하고 있죠. 이 소들도 위치를 알아요. 중앙에서 밀리면 불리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중앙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자, 이 팔백 킬로그램 소들 대단하죠. 예.
아, 뜨거워서 안 되겠다.
자, 여기서 이제 힘의 균형이 무너질 때 승부는 결판이 납니다. 지금까지는 두 소가 힘이 똑같아요. 자, 이 소들도 생각이 있을까요? 뭐 생각은 조금은 있을 겁니다. 뭐 소들은 사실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그러나 표정은 다 압니다.
자, 자, 저기 구름다리 위에서 지금 사진 촬영하시는 우리 관람객 여러분, 구름다리 쪽에서 어, 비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들이 들어올 때 굉장히 좀 부담감을 갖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오전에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 소들의 역동적인 모습을 담아가기 위해서 어, 휴대폰에 담아가는 것 좋은데, 자, 이제 오늘 오신 우리 관중 여러분들은 일단 합격입니다.
자, 이럴 때 박수, 박수, 박수.
어, 소들이 밀고 당길 때 자동으로 박수와 함성이 나오셨어요. 대단한 분들이 오셨고 여러분들은 이 민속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어, 후레쉬를 어, 끄시고 후레쉬를 끄시고 어, 소들의 역동적인 장면을 담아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들이 보면 대충 자, 이야, 차차차차 밀어붙이는 에이야차 신입으로.